지난 이십육 일 발생한 국가정보자원관리원 화재로 중단된 정부 전산 시스템은 육백사십칠 개에 달합니다. 정부는 복구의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행정안전부에 따르면 네트워크 장비의 오십 퍼센트 이상, 핵심 보안 장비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재가동을 완료했습니다.
오늘 중으로 육백사십칠 개 서비스 중 오십, 오백오십일 개 서비스를 순차적으로 재가동하여 서비스 작동 여부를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정부는 시스템 정상 작동 전까지 대책사항을 안내했습니다. 먼저 정부이십사 중단에 따라 민원 서류 업무는 주민센터, 세무서 등 소관기관에 직접 찾아가야 합니다. 다만 주민등록등본은 법원 전자가족관계 등록 시스템 사이트, 운전경력증명서는 경찰청 교통민원 이십사 사이트에서 발급할 수 있습니다. 중단됐던 모바일 신분증은 신규 발급 등 일부 기능을 제외하고 정상 운영되고 있습니다. 네이버 등 민간 앱을 통해 발급받은 경우 금융거래 관련 제출 기능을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거래관리 시스템 중단으로 인터넷을 통한 매매, 임대차 계약 신고가 불가능한 상황. 국토교통부는 지연된 계약 신고에 대해 과태료를 부과하지 않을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거래 신고가 필요하면 이십구 일부터 지방자치단체 기관을 방문해달라고 전했습니다. 경찰청은 교통범칙금 납부 시스템이 중단됨에 따라 과태료 납부 기한을 연장할 방침입니다. 우체국 서버 마비로 우편물 접수 배송 처리도 지연 중입니다. 하지만 민간 택배사의 물류 수송은 문제없습니다. 우정사업본부는 복구 시점 예상은 어렵지만 서비스 정상 작동 여부를 확인하는 테스트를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